자, 십오 번 풀이 갑니다. 문제 처음부터 보면서 중요한 거 밑줄 쫙쫙 그어가면서 푸셔야 됩니다. 정사각형이라고 했어. 정사각형이란 그 제시가 있지 않으면 이 문제는 못 풉니다. 반드시 봐야 돼. 정사각형이야. 그럴 때 요 X 구하는 거죠. 지금 보시면 이 에이디이와 에이디이, 이, 아니지, 에이디피와 에이디, 씨디피가 합동인 걸 알 수 있겠지, 그지? 근데 정사각형이니까 이게 몇 도야? 이게 사십오 도지. 이거 사십오 도씩. 이렇게 나눠 가지겠지, 그지? 그러면 요 각 X라는 건 각 X가 이렇게 생긴 거야. 이렇게 여기가 X고 여기가 D고요. C, 얘 더하기 얘야, 그지? 외곽이니까 요거랑 요거 더하면 돼. 여기가 사십오 도고요. 여기가 사십오 도고 지금 아까 얘기했듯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합동이기 때문에 여기가 이십사 도가 되겠죠. 이십사 도. 두 개 더하면 답이 되겠지. 십오 번에 그래서 답은 육십구 도. 십육 번 다음 중 항상 닮은 도형이라고 할 수 없는 것을 찾으세요. 답은 몇 번입니까? 답은 사 번이죠. 두 원뿔, 두 원뿔, 원뿔 이렇게 넓적한 원뿔이 있을 수도 있고 이렇게 뾰족한 원뿔이 있을 수도 있어. 이거는 크기의 문제가 아니라 형태의 문제이기 때문에 항상 닮은 도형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십칠 번 문제요. 십칠 번 문제 잘 읽어보셨어? 무슨 얘기냐면 반지름의 길이가 얘가 이 큰 거의 오분의 일이래. 얘가 오분의 일이니까 얘는 다섯 배가 되겠지. 그래서 이 반지름의 길이가 오일 때 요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 된다라고요. 그래서 오 대 일의 닮음인데 지금 뭐냐면 부피지, 부피. 얘가 입체이기 때문에. 그러면 세제곱에 비해요. 세제곱. 오의 세제곱 대 일의 세제곱이니까 오의 세제곱 백이십오 대 일의 비율입니다. 그래서 이거, 이거 하나를 짤 쪼개면 이거 백이십오 개가 나온다라는 거야. 그래서 작은 세구시, 세구수를 천 개를 만들려면 적어도 몇 개 필요합니까? 그러면 천 나누기 백이십오를 해버리면 되겠지? 답은요, 삼 번입니다. 여덟 개 정도 필요합니다. 자, 십팔 번. 자, 보세요. 이거 잘 보, 잘 봐. 이 문제, 이런 문제 꼭 나올 겁니다. 여기 직각, 여기 직각인 거. 이 그림 알지? 여기 직각, 여기 직각인 거. 공식 굉장히 여러 가지 나오지? 이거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 이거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 이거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 그 다음에 이거 곱하기 이거는 이거 곱하기 이거, 소자까지. 공식 굉장히 여러 개 나오는데 피타고라스까지. 그런데 조심해야 될 건 뭐냐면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만 있는 거. 여기 직각 표시가 없는 거 있어요. 이건 짝퉁이야. 니네를 속이기 위한 거야. 이 짝퉁 이 삼각형을 이것처럼 풀었다가는 바로 틀리게 만듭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이 문제는 여기 직각, 여기 직각 완전하지, 그치? 그러면 x값을 찾기 위해서 얘, 얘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 이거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 써먹읍시다. 그럼 삼, 삼의 제곱은 x 곱하기 사가 되니까 x의 값이 나오지, 그지? x 얼마 찾을 수 있을 거야? x는 사분의 구가 되겠지? 그 다음에 y를 구하기 위해서는 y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 전체를 하시면 y도 나올 겁니다. 그래서 x 더하기 y를 하시면 되겠지? 그래서 x, y 값은 각각은 x는 x는 아까 사분의 구였고 y를 구하시면 사분의 십오가 납니다. 더하면 답은 육이 되겠죠? <coughs> 십구 번. 자, 외접원이야. 원 안 그려줬지? 외접원이면 외접원을 그려야지. 이렇게 외접. 외접원의 넓이를 구하는 겁니다. 외심이니까. 자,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 외심, 직각삼각형 중요하지. 직각삼각형의 빗변은 외심의 지름을 지납니다. 지름. 이렇게 외접원만 그려놔도 반지름, 반지름, 만약에 선이 이렇게 있다, 반지름, 이거까지 알 수 있겠지, 그치? 그러면 이 원의 반지름은 십이 되겠지. 파이 r 제곱해서 백 파이. 십구 번 됐죠? 그 다음에 이십 번. 자, 이 문제 많이 풀어봤어요. 이 문제 보통 이렇게 선을 하나 이렇게 그어주지, 그지? 그래서 이렇게 가서 어, I니까 요각하고 요각이 같아. 그 다음에 요게 엇각이야. 그러면 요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죠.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A에서 출발해서 D에서 직진해서 B를 가나 A에서 출발해서 D에서 좌회전해서 I까지 가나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다라는 얘기죠. 그지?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얼마예요? 그건 알 수 없어. 하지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육이야. 여기서 좌회전한 것까지가 육이야. 그지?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온 게 길이가 육이라는 걸 알 수 있어. 맞니? 그 다음에 여기 문제를 잘 보시면 에이디이의 둘레 길이가 십일이야. 에이디이 둘레 길이가 십일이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육이니까 나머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얼마겠어? 이렇게 돈 게 오가 된다라는 얘기지. 그지? 그지? 오가 된다. 그래서 에이씨의 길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입니까? 이 길이가 오니까 이 전체 길이도 오가 되겠죠. 답은 오입니다. 자, 십일 번은 한 번 더 끊고 갈게요. 이십일 번.